가스용품 검사 대상이 아닌 휴대용 가스보일러를 사용하다 캠핑객 두 명이 씨오 중독으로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나 소비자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일 오후 네 시경 전북 군산시 옥도면 새만금방조제 주차장 텐트 안에서 오십팔 세 남성과 오십사 세 여성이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습니다. 이들은 일일구 구조대에 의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발견 당시 텐트 안에는 휴대용 가스보일러가 있었는데 보일러는 가스용기를 연결하는 호스가 빠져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외부 침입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사망자에게서 별다른 외상이 발견되지 않은 점, 시신에서 씨오 중독 시 발견되는 반점이 확인된 점을 통해 사고사로 잠정 결론지었습니다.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 시행규칙 제십이 조 제일 항 사 호에서는 가스용품 제조의 시설기준과 기술기준을 별표 칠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시행규칙 별표 칠은 가스용품 가운데 연소기 종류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스에 대해서 얘기하자 가스톡티비 톡톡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스톡티비에서 장안동에 위치한 신의주 부대찌개, 신의주 부대찌개 현장에 왔습니다. 이곳은 프랜차이즈로서 어, 이미 시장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먹음직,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오늘 말이 꼬입니다. 날씨, 날씨 탓이겠죠. 자, 홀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결코 큰 식당은 아니지만 아주 정갈하게 우리 사장님께서 지금 테이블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드실 수 있고, 부대찌개를 요새 일반화된 게 많이 있죠. 이곳은 십 등, 육 등에서 십 등 추가 현장이었습니다. 뭐 부대찌개 집이니까 아무래도 높은 렌즈에서 이제 간략하게 초벌구이 비슷하게 하는 것 같고요. 이제 숲도 끓여야 되겠죠. 차단기, 우리의 호프 온수기, 린나이 온수기. 그래서 이제 홀 배관까지 테이블에 다 끓여서 먹을 수 있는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이제 주방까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은 뭐 계량기에서부터 주방까지 거리가 한 십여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뒷부분이 대부분 다 그렇듯이 좀 조금 지저분합니다.
계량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쭉 가서 주방까지 가게 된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얼마 팔고 싶으세요?
하루에요?
예.
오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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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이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